자, 오늘은 어, 그 알다, 약간 이거에 대해 배웠는데 중국어에 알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. 일단은 어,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懂, 懂이라는 게 있대요. 그래서 이런 이렇게 이거죠. 懂, 요러, 이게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知道, 知道가 있더라고요. 知道는 어, 맞나요? 아니겠죠? 知道, 知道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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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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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知 뭐였죠? 知, 어, 어, 그렇죠, 그렇죠. 知道가 있더라고요. 근데 둘 다 이게 알다, 어, 알았어 이런 느낌이지만 약간 느낌이 달라요. 여기 있는 懂, 이거는 이 앞에 마음 심자가 붙었잖아요. 내가 그래, 난 정확히 이해했어. 난 너의 말을 알 것 같아. 이런 말에 懂, 懂이고요. 그 다음에 知道, 이거는 어, 나 그 사실을 알아. 난 그걸 알고 있어. 정확히 알고 있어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요 懂이랑 거의 비슷하게 쓰는 말이 한 가지 더 있다고 합니다. 그게 바로 明白. 요건 알 것 같아요. 이런 느-, 이건가요? 네. 아니에요? 잘못됐네요.
白
자, 이거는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알고 明白 뭐 이런 게 있대요. 이거는 懂 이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쓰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
앞에 위에 하나.
뭐요?
점, 점 하나.
<laughs> 아, 아, 아. 예, 요거래요. 아, 우리 老师,我的老师. 끝. 再见。
懂了吗？
懂了吗？懂了。
明白了吗？
明白了。
知道了吗？
知道了。
好，
요렇게 가게 되겠습니다. 엉망입니다, 오늘.
辛苦了，
辛苦了。
再见。
再见。